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One UI 팔 점 영 beta, One UI 세븐이 올라온 지 얼마나 됐다고 팔 점 영 베타냐 하실텐데 어, 정말로 오월 이십팔일 날짜로 베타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에스 이십오 엣지를 제외한 에스 이십오 시리즈에 가장 먼저 시작이 되었고요. 초기 베타라서 조금 기다리셨다가 정식이 올라오면 그때 올리시기를 추천드립니다. One UI 세븐에서 워낙 많은 것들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크게 크게 변경된 것은 없지만 유용한 기능들이 있더라고요. 중요 포인트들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더 편리해진 분할 화면. 이거는 정말 유용한 기능입니다. 오포의 폴더블 폰에 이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좀 탐나는 기능이었는데 이번에 들어왔더라고요. 분할 화면을 사용할 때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뉘고 더 올려서 밀고 싶어도 밀 수 없었거든요. 더 밀면 아예 분할 화면이 끝나죠. 근데 이제는 완전히 끝으로 밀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밀어둔 앱을 터치하면 해당 앱이 크게 자리하면서 다른 앱이 밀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앱 전환이 쉬워졌죠. 분할로 사용할 때 하나의 앱을 더 크게 볼 수 있고 잠시 전환해서 볼 때도 편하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앱을 전환할 때 앱의 사용이 끊기지 않으니까 이 점도 좋고요. 이 기능은 사실 이런 바형 스마트폰보다는 폴드나 탭에 더 잘 맞는 기능이거든요. 곧 폴드 세븐이 출시되니까 폴드 세븐에서 이 기능을 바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하다가 잠깐 공략 영상 보고 오고 이런 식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겠죠. 두 번째는 예측 뒤로 가기. 이 기능은 이전에 개발자 모드에 있었는데 이제는 일부 앱에 적용이 됐더라고요. 이전에는 뒤로 가기 제스처를 해도 이전 화면을 보여주지 않았는데 이제는 제스처를 따라서 이렇게 이전 화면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모든 앱에 적용된 것은 아니고 현재 일부 앱에만 적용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애니메이션의 변화. 살짝 더 부드러워졌다고 할까요? One UI 세븐과 비교해보면 One UI 팔 점 영 beta 쪽이 좀 더 마지막에 속도가 느려지면서 확대됩니다. 좀 더 천천히 화면이 차오르는 게 보이죠. 네 번째, 날씨 앱의 변화. 제가 이전에도 유출된 것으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날씨에 따라 걸어나오는 사람 그리고 배경, 이전에는 간단하게 표시됐다면 이제는 실사에 가깝게 표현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날씨 데이터 제공사가 웨더뉴스에서 더 웨더 채널로 변경되었습니다. 또 이렇게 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블러가 들어가면서 사라지고 날씨 표시 뒤에도 그라데이션으로 자연스럽게 표시되어 있죠. 좀 더 감성있게 변했다. 다섯 번째는 알림의 변화. 이전에 카톡을 사용할 때 알림을 받으면 마지막 알림만 보였거든요. 근데 이제 몇 개의 알림이 보이게 됩니다. 아이폰처럼 왔던 알림이 다 보이거나 이러지는 않지만 물론 알림 기록 기능을 사용하면 다 보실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Device Care. Device Care에 들어가 보면 아이콘이 살짝 다르죠. 그리고 아래의 색도 아이콘의 색하고 같게 표시가 됩니다. 아래 메모리에 들어가 보면 램플러스가 보이는데 여기에서도 십이 기가바이트가 추가되었습니다. 보여드리는 울트라가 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이라서 그런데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은 램플러스가 십육 기가바이트까지 표시됩니다. 일곱 번째는 연락처 통화 녹음 확인. 기존에는 전화통화 기록에서 통화 녹음을 확인이 가능했다면 이제는 연락처에 있는 기록에서도 통화 녹음 및 변환 텍스트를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전에는 연락처를 눌러서 기록에 들어가면 전화통화 기록은 보였으나 통화 녹음은 확인이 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개별 연락처에서도 통화 녹음과 녹음 내용을 텍스트로 변환한 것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여덟 번째는 카메라 퀵 컨트롤 열기. 기존에는 카메라 앱에서 위나 아래로 밀면 전후면 카메라가 전환되었는데 이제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카메라 설정에 들어가면 화면을 위아래로 밀기 옵션이 생겼는데 여기서 퀵 컨트롤 열기로 설정해주면 이제 바로 퀵 컨트롤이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바로 떠오르는 활용법은 저는 촬영 비율을 바꿀 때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는 위젯 디자인의 변화. One UI 세븐과 비교해보면 이번 버전 위젯들의 내부 아이콘들이나 글씨가 더 커진 걸 알 수 있죠. 아직 베타라 그런지 좀 애매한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잠금 화면에서도 좀 더 커졌더라고요. 좀 너무 큰 감이 있긴 하네요. 열 번째는 갤럭시 버즈 설정. 이제 설정에 들어가 보면 바로 연결된 갤럭시 버즈가 보이게 됩니다. 웨어러블 앱에 들어가지 않아도 여기서 바로 모든 설정이 가능해졌어요. 갤럭시 연동성을 챙길 수 있으니까 좋아 보입니다. 열한 번째는 퀵 쉐어의 변화. 이제 퀵 쉐어를 눌러보면 새로운 창이 나오는데요. 받기와 보내기 메뉴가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받기로 설정해두면 따로 설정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이 나에게 바로 파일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쉽게 공유가 가능해진 거죠. 열두 번째는 내 파일의 변화. 이것도 유용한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최근 파일이 아래로 내려가고 카테고리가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에 들어가 보면 어느 앱에서 다운받았는지 앱별로 필터링이 가능해졌습니다. 어떤 앱에서 받았는지 바로 알 수 있으니까 편해졌고 이건 최근 파일에서도 지원을 합니다. 열세 번째는 더 빨라진 에이아이 Select. 에이아이 Select 실행 후 바로 원하는 영역을 선택할 수 있게 변경되었다고 하는데 보여드리는 폰이 비교적 다 최신 폰이다 보니까 크게 차이를 느끼기는 어려웠습니다. 열네 번째는 reminder의 변화. reminder에서 많은 것들이 변경되었더라고요. 앱에 들어가 보면 디자인이 완전히 새롭게 변한 걸 볼 수 있죠. reminder를 카테고리별로 보기 쉽게 정리해서 보여주는 걸 알 수 있고요. 새로운 reminder를 추가할 때도 내부에 들어가지 않더라도 항목이라든지 카메라 메뉴도 한 번에 보여주면서 쉽게 추가할 수 있게 변경되었습니다. 또 이번에 몇몇 앱들도 비슷한데 앱을 활용하기 쉽도록 템플릿이 추가되었습니다. 앱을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모를 때 잘 안 만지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템플릿을 제공해서 쉽게 사용 가능하도록 추가되었습니다. 이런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은 음성으로 이것저것 많이 하잖아요. 음성으로도 reminder 작성이 가능해졌습니다. 근데 제가 말을 잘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받아쓰기가 좀 애매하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reminder를 받는 날에서 공휴일, 대체 및 임시 공휴일, 주말을 포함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캘린더에서도 reminder를 바로 추가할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일정 옆에 reminder 탭이 생겼죠. 일정 변경할 때는 끌어서 놓으면 쉽게 변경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력, 설정에서 음력 날짜 항상 표기를 켜주면 이제 이렇게 모든 날의 음력이 표시됩니다. 열다섯 번째는 루틴. 루틴에도 새로운 템플릿이 들어왔습니다. 아래에 고급 루틴, 그리고 날씨 루틴. 예를 들어 우산 reminder를 사용하면 어떤 알림을 선택하고 그 알림이 울리고 해제되면 강수 확률을 가져오고 강수 확률이 어느 정도 이상이다 이런 조건에 맞으면 내가 설정한 텍스트를 음성으로 읽어줍니다. 일어나자마자 날씨 확인 안 해도
오늘 비가 올 수도 있어요. 외출할 때 우산을 챙기세요.
우산 가져갈지 아닐지 알려주는 거죠. 이전에도 하나하나 설정이 가능했지만 이제 쉽게 템플릿으로 적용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열여섯 번째는 보안 폴더 변화. 이제 보안 폴더 자체를 숨기는 게 가능해졌고요.
보안 폴더가 잠겼을 때 백그라운드 활동을 허용하지 않도록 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One UI 팔 점 영 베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One UI 칠에 비하면 많은 것들이 추가가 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소소하게 추가가 되었고 몇 가지 기대되는 기능들도 있고 하니 더 추가되는 내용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정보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해두시고 핵심 정보 받아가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